에티오피아 커피 원두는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는 최고급 커피 중 하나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맛과 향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에티오피아 커피는 복합적이고 독특한 풍미로 유명합니다. 과일향, 베리류, 감귤류, 포도 등 다양한 과일 향미가 두드러집니다. 꽃향, 자스민, 장미와 같은 플로럴한 아로마가 특징적입니다. 와인 같은 산미, 밝고 선명한 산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디감, 지역에 따라 가벼운 바디부터 풍부한 바디까지 다양합니다. 주요 생산 지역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에티오피아의 주요 커피 생산 지역은 각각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가체프, 꽃향과 감귤류의 향미, 밝은 산미가 특징입니다. 시다모 과일향과 꽃향이 풍부하며 부드러운 산미와 단맛이 있습니다. 하라르, 와인 같은 산미와 블루베리, 체리 등의 과일 향미가 강합니다. 구지, 탄제린, 라이치, 딸기 등의 과일 향미가 특징적입니다. 재배 환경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에티오피아 커피의 뛰어난 품질은 다음과 같은 재배 환경에서 비롯됩니다. 고도, 주로 천오백, 이백 미터 고지대에서 재배됩니다. 토양, 비옥한 화산 토양이 풍부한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기후, 연중 온화한 기후와 적절한 강수량이 이상적인 생육 조건을 만듭니다. 가공 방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에티오피아에서는 주로 두 가지 가공 방식이 사용됩니다. 내추럴 건식 가공, 과일의 풍미를 강조하며 더 풍부하고 복합적인 맛을 냅니다. Washed 습식 가공, 깨끗하고 밝은 맛과 향을 강조합니다. 에티오피아 커피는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높으며 특히 밝은 산미와 복합적인 풍미를 즐기는 이들에게 적극 추천됩니다.